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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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커트 자랑하려고. 커튼을 보여야 돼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미스맥심 보라라고 합니다.
얼마 만에 화보를
그러니까 이따 옷, 옷 여러 벌 다 있잖아요.
얼마 만에 화보를 그 사진 맥심 카페 화장실에 붙어 있는데 알고
일 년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전에 들었습니다. 이렇게 화투 컨셉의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요. 제가 테를 약간 숨기면서 치명적인 컨셉의 사진?
느낌으로 이쯤 약간만 이쪽으로 와봐. 이거, 이거 입에 살짝만 물고 혹시라든가 이거 이러, 이게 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저거 핑크 조금만 더 어, 더 자연스럽게 안 가리시면 돼요.
이번 화보는요, 섹시한 타짜로 만들어보자.
고개라가 안 이쁜데? 고개, 고개 이쪽으로. 어. 잘한다. 잠깐만. 떨어져. 옐로우가 잠깐만. 옐로우가 어디서 많이 타지?
네, 구독자 여러분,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타짜 컨셉으로 돌아왔습니다. 꼭 맥심 잡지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
손을 터니까 맞는데? 어? 됐다 됐다. 아, 예, 지금 이제 이제.
샤워 한 번이면 향수까지 끝! 스웨거 젠틀 위스퍼스 바디 샤워젤은 샴푸, body wash, 클렌징, shaving까지 빠르고 간편하게 care할 수 있어요. 노폐물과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floral woody 향으로 누구나 좋아할 향기도 내고 자주 살 필요 없는 대용량! 출장이나 여행, 운동할 때 쓰면 참 좋겠네요. 그쵸? 관련 내용은
그게 너무 안 보인다, 하트가. 그래, 손, 손이 더 걷어야 돼. 어, 그렇지. 어, 그렇게 하자.